제주도로 향하는 첫날, 배를 타고 떠난 가족여행. 이 여정의 시작점에서 우리는 어떤 풍경과 어떤 맛을 마주하게 될까요? 제주항에 도착하자마자 배에 실어두었던 차량에 다시 탑승해 뱃머리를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목적지인 공항 근처의 먹돌고기국수 제주 본점으로 향했어요. 이곳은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에게 사랑받는 맛집이라 언제 가도 웨이팅은 필수입니다. 하지만 기다리는 시간이 아깝지 않다고 느껴질 만큼 충분히 만족스러운 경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주 고기국수 곱빼기랑 그다음에 곰배고기 소.
뽀얀 국물 위에 부드러운 고기, 그 아래로 넉넉하게 담긴 국수 한가득. 한 젓가락 맛보는 순간 왜 이곳이 수많은 체인점을 두고 이렇게 큰 건물까지 지었는지 바로 이해가 됐습니다. 여행을 다니며 많은 국수를 먹어봤지만 이렇게 담백하고 끌리는 맛은 정말 오랜만이었어요. 약 삼십 분의 기다림, 결코 아깝지 않았습니다. 제주공항 근처에 도착하신다면 꼭 한번 들려보시길 추천드려요. 한림읍에 있는 숙소로 이동하기 전 잠시 바다를 바라보며 숨을 고른 뒤 근처 한림수협 활어 위판장에 들러 신선한 회를 사기로 했습니다. 이곳에선 다양한 횟감뿐만 아니라 초밥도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나 줘.
구경이나 한 바퀴 해볼까?
만약 혼자 여행을 했다면 매일 이곳에 들러 다양한 초밥을 즐겼을지도 모르겠네요.
가성비 쩐다.
작은 게 뭔데? 또 먹겠다. 처음 먹어봐.
예, 요 완전 꼬들꼬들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요걸로 충분하다 그러면 저는 굳이 다른 거 더 안.
저녁 식사를 위해 고등어와 도다리 회를 비롯해 숙소에서 먹을 간단한 음식들을 구입해 다시 차에 올랐습니다. 이번 여행은 오박 육일 동안 한 숙소에서 머물며 조금은 느린 속도로 제주를 즐길 계획이에요.
사십 미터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와우.
잠시 후 좌.
숙소에는 전기차 충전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편하게 충전하며 머무를 수 있었고요.
빠바바밤빰. 오. <laughs> 애기는 못 앉는데 아직? 의자도 준비해 주셨네, 근데.
음. 주방도 잘 갖춰져 있어 간단한 요리를 하기에 좋고,
와우, 미쳤다.
욕실엔 커다란 욕조가 있어 아이와 함께 목욕하기에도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세탁기 덕분에 여행 중 빨래 걱정도 덜 수 있었고, 침실에는 퀸사이즈 침대 하나와 아기를 위한 토퍼까지 세심하게 준비되어 있었어요. 샤워 가운과 오 박 동안 사용할 넉넉한 침구류, 수건 등이 미리 준비되어 있었고, 욕실 내부에는 아기를 위한 작은 욕조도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우와! 아빠랑 건강하게 있다가 가겠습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저녁 식사는 수협에서 사온 회와 함께 아이를 재운 뒤 라면 한 그릇과 곁들여 조용히 즐겼습니다.
먹으려고. 한 입을 나눠 먹, 아, 조금씩 그래. 앉아? 앉아?
도다리회는 식감이 조금 강했는데 고등어회는 정말 고소하고 맛있었어요.
주는 거 같네. 음, 네? 그렇게.
투다리 맞아?
<laughs>
식사를 마친 후 잠에서 깬 아이를 데리고 일몰을 보러 잠시 협재 해변으로 향했습니다.
맞아, 여기서 놀아야 했거든.
강풍이 조금 있었지만 하늘은 맑았고 노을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수상.
쥐똥만큼 있어. 씨?
좋은 아침.
캔다 옮겨 머리. 딱 붙었어.
꽉 껴왔네. <laughs> 아, 적당히 불어요.
원래는 서쪽 해안가를 따라 여행할 계획이었지만 거센 바닷바람 때문에 방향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동쪽에 있는 사려니 숲으로 향하기로 했는데요. 붉은 오름 입구에 차를 세우고 유모차를 끌며 숲속 산책로로 들어섰습니다. 이곳은 무장애 탐방로로 조성되어 있어서 유모차나 휠체어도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어요.
친구는 칭찬.
무장애 나눔길 데크로드.
<laughs> 귀여워. 왜 안 자니?
제주 전역에 강풍주의보가 내려진 날이었지만 숲속은 한결같이 조용하고
찐 떨어진다.
음, 그래.
바람도 부드러워 걷기에 참 좋았습니다. 들리는 소리는 유모차 끄는 소리와 나뭇잎 사이를 스치는 바람 소리뿐.
와, 예쁘다.
진짜. 이렇게. 근데
모르겠대. 그냥 손이나 먹을 거래. 손이랑 친구하면 된대.
냈다 먹어 그러면.
배부르게 밥 먹.
약 한 시간의 산책을 마치고 점심 식사를 위해 모들 한상이라는 음식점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고사리 파스타와 가지로 만든 해물카레로 유명한 곳인데요. 차 안에서 약 삼십 분 정도 주차장에서 기다린 후에야 웨이팅이 끝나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음.
그런 거 없나?
사실 고사리를 즐겨 먹진 않지만 마늘 향이 배인 오일 소스와 어우러진 파스타 속 고사리는 놀랍도록 맛있었어요. 씹는 식감까지 완벽했죠. 또 하나의 인기 메뉴인 모들 해물가지 커리는 새우와 소라 그리고 가지튀김이 올라간 요리였는데요. 한입 베어무는 순간 바삭한 식감과 채즙이 동시에 터지며 입안을 감싸는 게 정말 최고였습니다.
왜 가지라고 이게?
식사를 마친 후에도 여전히 서쪽 해안에는 강한 바람이 불고 있어서 오늘 남은 시간은 계획을 모두 내려놓고 숙소에서 조용히 쉬며 보내기로 했어요.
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엄마다. 우와. 우와.